Oh my god.
어.
No hesi.
이곳엔 이미 삼작대와 총이 있어 매우 쉬운 starting이었다. 우린 첫 번째로 지선하숙으로 이동하여 red keycard farming을 하기로 했다.
후드티 같던데, 케이드. 음, 비비.
<laughs> 디비.
Oh, I got twenty-one high qual.
I got mixing.
So easy. Ooh, mixing table's nice.
Jump! Jump!
그거 안 나왔다, 스프링. 아, 어, 스프링 하나 나왔다. 아, yes. Let's go home.
오! 어, I'm dead!
I'm too, he's too. 아, fuck. I'm dead. 엘알의 선방에 두 명이 죽고 시작했지만 바로 앞이 집이다.
아, 씨발, 키보드에 손 놓고 쓰는데.
두 명? Two guys?
어디가?
Maybe two guys?
땡까고. 유황이 없다.
아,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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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아, 그거. 탄.
탄, 반, 반 빌렸어.
Uh, one's pushing you guys.
You die?
Uh, no, no. L R dead. L R dead. P five headshot body shot?
One hit? One hit?
Nice.
Headshot body shot M P five solo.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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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d. One dead?
Okay. Uh,
쟤 죽었어?
예.
maybe all dead. All dead.
All dead, all dead?
Maybe.
Nice.
Yeah, yeah, maybe, maybe. Uh, no, no, no. Hey, high wall.
No?
Wood wall. Maybe. One enemy.
Wait.
이 친구 닉네임은 킬리. 야, 총 하나 줘봐, 총 하나.
에바데.
응. Woodwork clear?
Uh, what the fuck? Okay, maybe all dead.
All dead?
Yeah, yeah, maybe.
Okay, take, take, take my body, let's go.
Oh.
Actually, hold on. Let me grab the loot I dropped. I threw loot in a bush. <laughs> Easy.
I'm no inventory.
어, 하나 더.
What the fuck?
I'm dead.
Okay.
아, 씨발. They, two guys, two guys.
Hey Michael, like
You know?
어디 니 시체 쪽에?
예. 울프 헤드가 제 시체 쪽에 있고 하나는 처음에 풀모 잡았던 데 있잖아요.
음.
거기 그쪽 주변.
일로 가면 뒷각이야?
아니, 뒤잡을 수 있어. 글로 가면.
One enemy far, sixty. Uh, wolf headdress.
Yep.
여기 없다.
He's crouching up. He's dead.
Nice. One more.
Okay, okay.
Hazy. One more hazy.
Motherfucker, you did. Easy headshots.
어, one more.
씨발 자꾸 빼면 저기 있어. 어, 어, another guy, another guy is mountain top, mountain top.
능선.
Uh, okay.
어, 아, 볼테.
And ball, and
아, 쟤 또 왔어. 씨발. 볼트 조심.
야, 톰슨, 톰슨 견제 좀 해줘.
Here, Mickey.
아, 나 얘라 못 쓰는데.
톰슨 견제 좀 해줘.
기다려.
Okay. Uh, I'm going to bed, okay?
야, 볼트 이 새끼. Yes. 야, 저 새끼 존나 잘 쏴. 잡았어, 잡았어. 톰슨 잡았어.
Nice.
볼트도 잡은 거 같은데 어디 있지?
히읗이그크.
아, 잡았다. All that. So easy.
뭔데? 아, 쟤 그럼 큰 집 애들이네.
Very good, nineteen.
오는
어, 어, 아까 어떤 그 kill이네요.
꼬라지는 자.
I got forty.
Uh, okay. I'll see you guys tomorrow for wipe.
Yes.
Okay, bye-bye.
Yes. Bye bye.
바이바이.
I love you. 톰슨 먹었어? 반소의 볼트.
사운드, 사운드.
아, 나 세이브하러 들어왔어.
Dead.
나 안에 철업전 친다?
집을 완공하기 위해 outpost로 가서 jackhammer를 산 뒤 돌을 캐서 집을 완공할 계획입니다. 뭐 사는데 애들? Tactical 사나보네. 아, 아깝다. 씨, 대각선인 상태로 놔둘걸. 저기 우주복 친구가 하나 뛰어오네요. 이럴 땐 그냥 자리 잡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만약 저 친구가 온다면 싸워서 잡으면 되고, 오지 않는다면 그냥 다른 곳으로 가서 farming을 하면 돼요. 저 새끼 나 지켜보고 있네. 어, Jesus. 어, 존나 놀랬어. 저 친구가 밑에서 자리 잡고 있을 때 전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저 기다리기만 하면 잡을 수 있어요.
호.
<clears throat> 파이썬 소리 존나 커. 와, 씨, 발작 일으킬 뻔했네.
키키키으.
적을 먼저 봤다면 불나방처럼 달려들지 말고 천천히 게임을 하세요.
선이었구나.
다음 비벼드리면 됨?
어어, 걔 파이썬이었어. 어, 탄 비벼줘.
야, roof 좀 만들어주라. 돌 캐왔어. 한 줄 넘게. 아니, 먹을 거 스폰지.
아, 그리고 러스트에서 입구 대기를 조심하세요. 항상 한입 해보려고 하는 놈들이 바글바글 거립니다.
바로 앞에?
뭐야?
앞에 사운드.
어.
방복이다. 셋.
어디 있는데?
꼭대기. 바위 위에.
네? 아, 여기 있었구나. Where is, is his,
K 머시기.
어, 아니, 스트리머 닉네임 V 머식인데?
브이 모시기 친구가 오고 나서 십 분 뒤에.
밖에 사운드. 아이.
또 있음?
용광로방 쪽 사운드.
밖에 있음?
잡았어.
이번에 또 뭐임?
옷 입고 있는데 무장인 것 같은데. 존나 안 죽던데? 엠빡 개갈겨도. 하나 더. 잡았어. 풀무장 철가면인 것 같은데.
가, 어, 안 나와.
톰슨 아니네. Easy.
여기 개꿀잼이라.
야, 이 새끼 풀무장이다.
풀문장님?
어.
총 뭐임?
총 씨발 파이썬이던데? 아, 엠구이, 엠구이.
<laughs> 아, 씨발. 개구이면 방법 보다 있겠지.
야, 엠구이에 왜 풀무장이냐? 병신새끼?
네, 나무라도 버려야겠다.
하나는 헤드 터뜨려서 즉사인데.
계속, 계속 밟는다.
Nice. 또 왔다.
응.
다 못 빨았는데. 사다리.
어, 사다리 박았는데?
야, 레이드 아니야?
음. 안 올라가. Hello? 필드, 일- 필드에 나가는 게 더 나음.
어, 필드 나가서 앞으로 쭉 뛰어가지고 멀리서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음.
하나, 둘, go.
민머리인데.
어.
무장 하나, 무장 하나 숨어있는 거 조심. 저 새끼 억울할 수도 있어. 아 씨발 방금 못 잡았다.
어, 앞에, 앞에 방법.
어디? 확인.
돌집 뒤에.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 집 방향인 것 같았는데? 얘 아닌 것 같은데? 방법인 것 같은데? 내가 본 애는?
얘는 방복은 아니던데? 나 reloading?
안 보임. 일단은.
어? 야, 얘들 아닌, 닉네임 뭐야?
일단은 안 보임. 걔 맞나 보네.
디안. 잡았는데 시체가, 이 새끼 아까 걘데? 톰슨. 돌 위에 톰슨 있잖아.
네.
걔야.
그리고 우리는 outpost에 드론을 활용해서 유황 삼천 개 에이케이를 파는 상점이 있어서 거기서 에이케이를 하나 사려고 합니다.
유황
돌 다 줘봐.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아이!
오탄 있냐?
오탄 없어.
내구도 없어?
내고도 존나 없어. 반? 그래도 양심 있게 수리는 해줬네.
음, 나무 얼마 안 돼, 근데. 나무 이것밖에 안 돼.
천이백오십.
지금 놓쳤어. 어, 어, 그, 내, 우리 아까 있던 자동차.
아, 확인.
어, 십일.
제가 먹었어.
나 inventory so full.
제가 나와야지.
아니, 말을 쏴, 짜증나. 야, 야, 카운터. 야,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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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내 옆에, 내 옆에, 내 앞에, 내 앞에. 뭐, 뭐야, 이 새끼.